그렇지! 우와! 그렇지! 우와! 안녕하십니까. 저만의 특급 레시피로 맛있는 낚시를 즐기는 낚시맛집 그레이트입니다. 오늘은요, 앉아서 오프닝을 하는데요. 여기가 한번 준설을 싹 했어요. 그래서 공원화 시켜놓고요. 배스터라서 또 루어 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고, 수변공원화 해서 많은 분들이, 동네 분들이 왔다 갔다 하시다 보니까 조금 일어나서 <laughs> 하기가 <laughs> 조금 아직은 어색하고 좀 창피합니다. 그래서 파라솔 쳐놓고 밑에서 조용히 얌전히 오프닝을 찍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요, 여기는 배스와 블루길이 서식하는 저수지이고요. 예전에 한 육 년 정도 전부터 제가 여기를 다닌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재밌게 낚시를 하고 허리급 월척 사 자 뭐 마리수로 많이 잡았었고요. 올 때마다 저하고 좀 인연이 있는지 어, 사대가 맞다 그러죠. <laughs> 그래서인지 좀 올 때마다 재미를 많이 본 곳인데, 여기가 싹 정비를 하고 둘레길이 생기면서 물을 쫙 빼가지고 한동안 잊고 있다가 이제 공사가 다 끝나고 물을 다 채웠다 그래서 다시 한번 와봤습니다. 포인트는 이쪽 갈대밭 쪽에 잡았는데요. 여기는 중류고요. 갈대밭이 시작하는 데다가 포켓이 이렇게 몇 군데 뚫려 있길래 조금 쉽게 보고 앉았는데 생각보다 바닥이 너무 지저분합니다. 물이 빠졌을 때 육초가 자라고 그 위에 물이 차면서 다른 분들이 낚시는 하셨던 것 같은데 어, 수심이 한 미터 팔십에서 이 미터 정도 나오니까 바닥을 작업을 못 해놓은 자리라 좀 잘 떨어지는 곳이 한 두세 번 정도 던져야 떨어지고, 안 들어가는 곳은 막 열 번, 스무 번 해야 겨우 찍었나 싶을 정도로 엄청 지저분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미끼는요, 잘 떨어지는 곳에는 글루텐을 쓸 거고요. 잘 안 떨어지고 이제 육, 삭은 육 초대 위에 얹힌 거는 조금 긴 목줄을 써서 글루텐을 사, 아니, 옥수수를 껴놓을 예정입니다.
아까 대편성하면서 발갱이가 잉어가 꼭 붕어처럼 생긴 <laughs> 빵 좋은 잉어 새끼를 한 마리 잡았는데요. 아, 제가 저번 주에 또 사자를 했지 않겠습니까? 지긋지긋한 염, 이 슬럼프에서 탈출했기 때문에 또 이 저수지가 저하고는 좀 잘 맞는, 저한테는 말랑말랑한 저수지이기 때문에 한번 물색 믿고, 그 배스터 치고는 지금 물색이 유리알이 아니에요. 물색이 좀 돈다는 표현을 할까요? 어, 지금 바람이 생각보다 좀 부는데 저녁에는 물론 바람이 잔다고 예보는 되어 있지만 지금 바람이 불어도 이제는 춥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듭니다. 이제 좀 따뜻한 온기가 느껴지는 바람이고요. 저 위에 가마우지들이 먹이 사냥하네요. 그리고 여기가 또 수달이 있는 곳이라서 수달의 공격을 피해서 한번 오늘 밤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닥이 이렇게 징글징글합니다. 그래도 열심히 찾아갖고 집어넣어야 입질을 받겠죠. 오늘도 사자 한 마리를 위해 물 올랐으니까. <laughs> 들어가라. 낚시 왔는데 예의상 밑밥은 좀 뿌려줘야죠. 많이는 아니고 반봉지 정도만 가볍게 뿌려주겠습니다. 이제 개미가 불을 밝히고 있습니다. 어디서 먼저 입질을 할지 기대가 됩니다. 아, 저 멀리 분수에서 멋지게 용존산소를 마구마구 마구마구 넣어주고 있고요. 공원이라서 바로 뒤에 가로등이 환하게 켜져 있습니다. 오늘 뭐 헤드랜턴 없이도 충분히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가 지니까 기대감이 막 마구 솟아오릅니다. 지야 올라와라!
열한 시가 다가오는데 왜 입질이 없죠? <laughs> 어, 낮에 해가 안 뜨고 바람이 좀 불었어도 날씨가 워낙 좋아갖고 초저녁장을 기대했는데 초저녁에는 현재 전혀 입질이 없습니다. 이제 열한 시 넘어가니까요. 또 새벽 시간대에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오호! 오호! 오! 우와! 오호! 오! 으자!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와라! 와라! 아, 빠졌어! 아씨! 으자! 어이구! 네?
야호.
축하드립니다.
야, 진짜 사이즈 엄청 좋은데?
그래요? 우와! 어, 어이구, 어이구. 우와. 와, 또 사자 되겠다.
살짝 될까? 아, 찌 진짜
기가 막히게 올려.
점잖게 아주 그냥 끝까지 쫙 들어 올리더라고.
와.
야, 근데 얘는 산란을 하다 말았네.
산란했네. 하나? 아. 와.
음. 큰 사이즈는 아닌데, 야, 그래도 이렇게 또 입질 한번 해주네.
야, 축하드립니다.
아까 예신이 한번 있었는데
네.
망설이다가 이제서야 쫙 밀어 올려주는데, 아, 숨 넘어가는 줄 알았어.
<laughs>
<laughs> 야, 얘 화난 거 봐.
아, 붕어 멋있다.
음. 이거 붕어가 채색도 좋고 전체적인 체고라든지 인물이 진짜 좋아.
네.
아, 이 사이즈 한번 얼마 되나 볼까? 자, 야,
딱 사자다.
야, 딱 사자인데? 야, 진짜. 진짜 애누리 없이 그냥 딱 사십이네. 야, 살림망에 넣었다가 어차피 산란을 한 중이면 바로 방생해야 되는데 하다가 멈춰가지고 아침에 다시 한번 보는 걸로 해야 되겠네요. <laughs> 자, 야, 진짜 입질이, 아, 진짜 기가 막혔어. 아따, 우리 그레이트님 아까 놓친 거 <laughs> 다시, 다시 생각나는데. 아, 내가, 아, 내가 잡으면 안 되는 건데, 진짜. 아, 정말. 얘들 참. 자, 너 다시 들어가 있자. 조금만 들어가 있어. 아침에 한 번 더 보고 보내줄게.
밤새 입질이 없었습니다. 하, 보통 이러면은 아, 잠이나 잘걸 <laughs> 이러는데, 아, 어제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서 재호 형님도 또 사자를 한 마리 하시고, 아, 이래가지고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서 결국은 꼴딱 샜네요. 아, 현재 시간 다섯 시 오십이 분, 이제 해가 뜨고 있습니다. 해가 뜨면 한 번이라도 저한테도 입질이 오겠죠. 기대를 가지면서 아침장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오호! 나이스! 한 마리 했습니다. 야, 밤새 안 나오다가 새벽에 하나 떨군 게 너무 못내 아쉬웠는데 동틀 무렵에 딱 나와주네요. 아, 좋다. 그렇지!
아, 붕어는 진짜 너무 이쁘네요. <laughs> 수컷입니다. 이렇게 오돌도돌 돌기가 있죠. 턱걸이는 되겠죠? 오, 체고가, 오! 고가, 와, 진짜 끝내줍니다. 얘도 수컷이네요. 돌기가 있습니다. 아, 체고 좋고요. 이쁩니다. 우와, 우자. 아, 야, 와, 붕어 진짜 좋다. 와, 우자. 와, 붕어 끝내줍니다. 와, 진짜 거무튀튀. 와, 끝내줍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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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렁이 펴봐. 그렇지. 허리끈. 나이스. 우와. 야, 진짜 고도 높고 체고도 좋고 진짜 좋다. 붕어 잘생겼다. 하하하, 내가 잡았다. 야, 좋다. 그렇지. 오, 사이즈 좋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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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빵 보십시오. 와, 체격이, 와. <laughs> 예.
동그리 동그리.
와, 진짜 이거 카메라에 실물이 다 나오질 않습니다. 와, 우와, 가만히. 우와, 이거 보시죠. 한 뼘이 넘, 한 뼘, 지느러미까지 한 뼘이 한 뼘. 와, 고만 해도 십오 센티미터.
두께, 와, 고도 높고, 와, 진짜, 오, 오, 어마어마하네요.
작년 재작년 이거보다 더 크게 잡.
와, 야, 좋다.
축하드려요. 축하.
와, 지느러미 딱 세우고 승질 딱 내고. <laughs> 사,
먼 길 달려왔는데, 아, 오늘 손맛도 많이 보고,
산란은 하다가 마른 것 같아요.
아, 맞네.
네,
아, 산란공이 열려있네.
살짝 열려 있어요 아직. 네, 자, <laughs>
자, 한 번 더. 야, 붕어 진짜, 진짜 이쁘다.
네,
동글동글 해가지고 그냥. <laughs>
살짝 마지막 넣어놓고 마지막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자.
저 살림망 안에 오늘 붕어가 얼마나 들었을까요?
<laughs>
<laughs>
어, 큰데요? 이야, 축하드립니다, 형님.
아이고, 참.
예, 많이 잡을 필요 없다니까요.
맞아.
<laughs> 사자 두 마리로 끝나는데 뭐. 많이 잡으면 뭐해.
아니야. 자, 자, 살림망으로 넣어놨다가 나중에 철수할 때 다시 한번 봐요. 아.
이야, 잘생겼다, 진짜. 사자는 다르다. 네. 조심하세요.
이따 보자. 아하. 자, 또 한 마리 추가합니다. 와. 자, 봄붕어 시리즈로 나오네, 시리즈로. 야, 자, 얘는 거의 뭐 얼핏 보면은 혹부리 같이 체고가 엄청 높네요.
이야, 허리도. 아, 입질은 들어오는데 너무 약하네요.
음, 약해. 딱 반마디야.
예.
나 반마디 나왔어.
근데 형님은 좀 예민한 채비잖아요.
음.
저는 아니고. 그렇지! 우와!
아, 벚꽃붕어입니다. <laughs> 아, 예쁘다. 야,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벚꽃붕어. <laughs> 야, 연지곤지? <laughs> 야, 알아서 지느러미 딱 펴주고 벚꽃붕어 진짜 예쁩니다. <laughs> 아, 나이스! 야, 몇 번째 월척이냐? 나이스! 그렇지! 오! 오! 야! 우자! 우와! 사이즈 보십시오. 와, 신발도 벗고 있는데. <laughs> 와, 끝내준다. 야, 기분 좋습니다. <laughs> 기분 좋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우와! 오, 힘! 으자! 아, 거의 버저비터급이네요. <laughs> 마지막 철수하고 있는데, 아, 찌 멋지게 올려줬습니다. <laughs> 거의 이게 마지막 붕어일 테니까요. 자, 얼른 정리하고 오늘 잡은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를 빼보겠습니다. 으차.
살림망이 꽤 묵직할 텐데요.
<laughs>
<laughs>
오, 묵직해. 우와.
물에 딸려 들어가면 안 됩니다.
우와. 우짜. 으아. 수달이 있어가지고 망을 두 개 넣어놨습니다. 혹시나 수달한테 공격받을까봐 의자! 망을 이중으로 해놔서 일단
어, 볕이 좋아가지고 살림망 말리기는 좋겠다.
네. 아, 사자, 사자 안 될라나?
안 돼. 사자는 달라, 딱 봐도. 응.
아이고, 아이고, 가만히 있어. 아, 와, 끝내줍니다.
<laughs> 끝내줘, 진짜.
야, 우와.
응. <laughs> 어, 다 나와.
<laughs> 다 나오나요? 아, 끝내준다. 네, 네. 아, 담아서.
네, 붕어예요.
우와, 우와. 아, 야, 붕어.
아, 왜 그렇게 잡았겠네요.
네.
붕어 진짜 좋습니다.
아, 냄새 이쪽이 난다.
<laughs>
<laughs>
으자. 우와. 아이고야. 아이고, 우, 아이고. 자.
자연으로 복귀.
아, 방생하겠습니다. 아, 야. 아이고, 잘 가라. 아, 오. 아, 사자. 다시 한번 보면서. <laughs> 아, 기깔납니다.
<laughs>
잘 가라. 아, 월척들은 뭐 허리급 몇 마리인지도 모르겠어요. 아, 여기 있다. 아, 야, 얘도 오, 오. 자, 어휴. 그냥 바로바로 놔줄게요.
프리다이빙, 프리다이빙.
자, 잘 가라. 어휴.
잘 살아라, 여기서.
와, 얘도. 야, 진짜 좋습니다. 가서 고마워. 가서 잘 살아. 도착을. 아, 월척들입니다. 얘도 되고. 자, 가라. 다 했습니다. 으아. 와. 아, 우리 형님이랑 <laughs> 오랜만에 <laughs> 진짜 재밌는 낚시했습니다. 와, 역시 이곳 저수지가 오랜만에 찾아도 항상 올 때마다 풍성한 손맛을 안겨주는, 저한테는 사대가 좀 맞는, 어, 좋게 얘기, 뭐 좀 건방지게 얘기하면 말랑말랑한 <laughs>
그렇죠. 아, 절대 말랑말랑하지 않, 않습니다, 여기.
네, 그런 저수지였습니다. 아,
그래도 먼 길 달려와서, 진짜 이백칠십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를 달려와서 하룻밤 즐겼는데, 그래도 손맛 보고 갈 수 있어서 저로서는 좀 안심이네요.
예, 그래도 사자 두 마리 하신 거 축하드리고요. 뭐 허리급 월척 많이 잡아봤자 사자 두 마리, 뭐 한 마리한테도 게임이 안 되는데 두 마리면 뭐 제가 완패한 거죠.
<laughs> 아닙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형님하고 저번 주, 저저번 주 영상에 어, 여기 내려와 가지고 별로 재미를 못 봤는데, 그래갖고 형님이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하셨어요. <laughs> 제가 먼 데까지 내려와 갖고 손맛을 좀 봤으면 했는데 형님이 제가 또 손맛 못 보고 가니까 괜히 미안해 하시고 그랬는데, 오늘 아주 재밌는 낚시를 해갖고 아, 형님한테도 <laughs> 조금 그나마 덜 죄송하고 어, 저도 재밌게 낚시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만의 레시피대로 다음 영상에도 맛있는 낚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맛있었다!
맛있다!
<laughs>
<laughs>